SkyUI는 기본 게임의 UI를 변경시켜 더 편안하고 직관적으로 인벤토리 등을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기도 하지만 MCM 때문에라도 반드시 받아야 되는 필수 mod들 중 하나입니다. MCM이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은 우측 상단 카드를 활용하셔서 MCM은 무엇인가 편을 시청하시면 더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우선 mod Organizer를 켜주고 역시 지구본을 눌러 스카이림 SE 넥서스로 갑시다. 검색창에 스카이라고만 치면 SkyUI가 리스트에 보이게 되고 그것을 클릭. 사전 mod를 살펴보면 SKSE가 사전 mod로 되어 있죠. 이것을 먼저 받아줘야 하지만 저번 강의에서 이미 설치했기 때문에 아직 설치 전이신 분들은 상단의 카드를 클릭하셔서 SKSE를 먼저 설치하고 오시면 됩니다. 버전을 먼저 확인해야겠죠. 5.2.se 버전이라는 것을 기억합시다. 물론 영상을 보시는 시점에 따라서 버전이 달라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최신 버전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지 5.2 버전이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다운로드 후 mod Organizer에서 설치를 합니다. 이름을 보기 편하게 바꿔준 다음 수동 설치를 눌러 녹색 글씨가 뜨는 것을 확인한 다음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플러그인 카테고리로 간 뒤 왼쪽 mod 리스트에서 mod 박스에 체크를 하여 플러그인이 제대로 등록되는 것을 오른쪽 플러그인 리스트에서 확인한 다음 전에 깔았던 또 다른 시작 플러그인이 가장 하단에 와야 되기 때문에 또 다른 시작 플러그인을 드래그해서 가장 아래로 옮겨줍니다. 그리고 한글 패치를 위해 카페로 갑니다. 역시 카페 가입이 안 되어 있거나 어디서 찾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 카드를 활용하셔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검색창에 SkyUI라고 치고 나오는 목록을 자세히 살펴보면 5.2.se 버전의 한글 패치가 보이죠? 여기에 들어가서 파일을 받아줍니다. 압축 파일의 이름을 미리 지정했던 이름과 동일한 이름으로 바꿔준 뒤 상단 아이콘 중 두 번째 아이콘을 클릭하여 수동 설치해줍니다. 이때 역시 녹색 글씨가 잘 뜨는 것을 확인하여야 하며 덮어쓸 거냐는 메시지 박스가 떠야만 하겠죠. 이 메시지 박스가 뜬다면 덮어쓰기 버튼을 눌러주고 이제 mod Organizer 상에서 우측 상단에 실행 카테고리에서 SKSE가 잡혀있는가를 확인한 뒤 안 되어 있다면 SKSE로 잡아주고 실행을 눌러줍니다. 게임이 켜지면 ESC키를 누른 다음 보게 되면 모드 설정이라고 예쁘게 한글로 된 메뉴가 보이죠. 이것을 눌러보면 큼지막하게 MCM이라고 표시가 보일 것입니다. MCM이 보인다는 점, 그리고 메뉴가 한글로 되어 있다는 점에서 SkyUI와 한글 패치가 잘 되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